예, 시황맨의 주식이야기, 이제 간단하게 주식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 공부하는 시간인데요. 오늘은 건자재 관련된 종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이걸 좀 알아보고 투자할 때 유의사항이 뭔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건자재 관련주를 좀 정리를 해보면, 그러니까 집 지을 때 제품이나 기술이 들어가는 기업들, 그러니까 이제 자재가 들어가거나 그 자재가 들어가서 완성되는 어떤 제품, 이게 집이죠, 뭐. 그러니까 집을 디자인하거나 이런 기업들을 보통 건자재 관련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주로 이제 반응하는 시점은 주택 공급 정책, 집을 많이 짓는다, 아니면은 뭐 도시를 하나 새로 짓는다든가 이런 어떤 정책 관련된 공급 정책 나올 때 주로 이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이제 좀 단발적인 어떤 이슈, 정치적인 일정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특성이 좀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주의할 점은 이게 정책이 있는다라고 해서 실적이 드라마틱하게 확 좋아지고 장기적으로 이어지고 그렇게 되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주가가 반응하다가도 실적이 그걸 따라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 이후에는 제자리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장기 투자보다는 핫할 때 한번 투자하고 빠져나오는 그런 용도로 활용하는 게 좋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에 이제 건자재 관련된 종목들을 정리하기 전에 순서를 보면 제일 처음에 이제 집 지으려면 디자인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자재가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인테리어를 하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가구가 들어가겠죠. 그래서 이런 어떤 관련된 종목군들이 하나하나 여기에 이제 좀 종목으로 편입이 됩니다. 종목들을 구체적으로 좀 알아보면 첫 번째로 디자인, 건물 전체를 설계를 해야 되잖아요. 이게 이제 아파트 단지를 짓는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이제 호텔 로비를 만든다든가 기업의 사무실을 만든다든가 이런 거 하려면 디자인이 필요하거든요. 근데 이거 아무나 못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딱 눈으로 봐도 저걸 어떻게 설계를 해요, 일반적으로는. 그러니까 굉장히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겠죠. 상장된 기업들 중에서는 희림이라든가 국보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관련된 종목으로 분류가 됩니다. 그래서 뭐 건자재 관련된 종목들 움직일 때 이런 디자인 관련된 종목군들도 같이 움직이는 그런 특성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원자재 들어가는 거 있겠죠. 집 지으려면 이제 골격을 만들어야 되니까 바닥재라든가 목재, 기본 자체로 목재가 들어간다든가 아니면 시멘트, 레미콘 이런 것들이 또 들어가야지 집을 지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목재 관련된 기업으로는 선창기업, 동화기업, 이건산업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고요. 그다음에 시멘트와 레미콘으로는 유진기업, 성신양회, 아세아시멘트, 한일시멘트 이런 기업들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근데 주가가 가장 탄력적인 모습이 나오는 게 보통 이제 이런 건자재 중에서 이제 원자재 관련된 종목군들이 좀 주로 핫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뭐 이제 이슈가 있을 때마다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.
그 다음에는 이제 인테리어가 들어가겠죠. 그러니까 욕실, 주방, 뭐 벽, 창호 이런 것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집 짓고 나서 골격이 세워지고 나면 그 안에 부엌을 만들고 욕실을 만들고 또 창을 만들고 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관련된 기업으로는 이제 케이씨씨, 남선알미늄, 이건창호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고, 욕실이나 주방 같은 것도 설계하고 거기에 이제 가구 들어가고 할 때는 이제 한샘, 하츠, 하츠 같은 경우는 이제 후드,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 천장에서 그 연기를 갖다 빨아들이는 그런 거 후드라고 그러죠. 그거 만드는 기업들. 그다음에 대림비앤코는 뭐 화장실 가면은 쉽게 보잖아요. 그 화장실 변기라든가 이런 욕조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기업이 이제 대림비앤코죠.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여기에 또 이제 인테리어 관련된 기업으로 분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구 놔야 되잖아요. 가구는 이제 붙박이장도 있고 그 안에 이제 가구도 있고 한데, 이런 기업은 에넥스, 현대리바트, 퍼시스, 뭐 보르네오, 한세, 뭐 이외에 기타 등등도 있습니다만 이제 이런 기업들이 대표적인 어떤 인테리어 가구 관련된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, 뭐냐면 주가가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경향이 없어요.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갔다가 한번 이슈 끝나고 나면 크게 이제 제자리로 거의 떨어져 내려오는 그런 형태를 보이거든요. 예를 들면 뭐 희림이라는 종목들 같은 경우도 봐도 장기적으로 보유했다라면 별다른 재미가 없었겠죠. 설계 관련된 기업이었고, 에넥스 이게 이제 가구 관련된 기업인데 주가가 올라가긴 하지만 어느 순간 되면 좀 결과적으로 보면 크게 원래 자리로 좀 떨어져 내려오는 그런 경향이 좀 있죠. 그리고 이제 이게 뭐, 아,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가, 이제 쉬었다 다시 가잖아. 근데 여기서 쉬었던 기간이 거의 일 년 가까이 한 삼 분기 정도 이어졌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계속 보유한다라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웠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게 좀 한 번 사이클에서 보통 한 세 달, 네 달 밀고 올라가면 이제 그걸로 거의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대림 비앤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도 결국에는 제자리로 크게 내려왔죠. 그러니까 이거는 한 분기 이상 투자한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좀 무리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재차 밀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감안해 볼 때라면 장기 투자보다는 한 사이클에 국한해서 투자하고 거래량 터지면서 음봉 나올 때 빠져나오고 뭐 이런 형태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. 그래서 물렸다가 계속 보유한다 이랬을 때 좀 리스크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투자할 때 주의 깊게 잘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건자재 관련된 종목들 간단하게 공부해 봤고요. 어, 다음에는 또 다른 업종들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